다윗에 대해서 23장 18절 말씀 함께 화면을 보면서 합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지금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하는 신세가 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이 도망하는 그 지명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사무엘에 있는 라마로 왔습니다. 라마에서 다윗은 놉으로 피신을 합니다. 놉에서 블레셋 땅 가드로 피신해서 여기서 미친 채 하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었는데 이 아둘람 굴 이 자체는 너무 잘 드러날 수 있는, 포위를 하면 어쩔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저 모압 땅 미스베로 도망합니다. 모압 땅 미스베로 도망할 때 다윗은 자기의 부모와 아둘람 굴에 있을 때 원통한 자, 마음이 상한 자, 모든 그 사이에 밑바닥에 있던 사람 400명과 함께 미스베에 도망을 합니다. 이 미스베에서 하나님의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충언을 합니다. 여기 계셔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다윗은 돌아옵니다. 오늘 다윗이 이 그일라성 거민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clears throat> 여러분과 제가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람들의 전하여 주는 소식을 듣습니다. 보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쳐서 그 추수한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그렇게 다윗에게 말을 전해옵니다. 그런데 사울왕 같으면 이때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냥 바로 무기를 들고 군사를 모으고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나아갔을 터인데 다윗이 사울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다윗 왕이 사울 왕과 다른 점은 바로 이 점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감정적으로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로 나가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꼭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그러니까 다윗의 삶은요, 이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묻고 움직이고 묻고 움직이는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 4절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지금 전쟁 안 했습니다. 힘 한번 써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다윗이 이겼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다윗의 손에 넘겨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과 그를 따르는 400명의 용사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과 싸워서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이와 같이에 포함되어 있는 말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그를 따르는 400명의 군사와 함께 전쟁에서 이겼다? 아니지 않습니까? 뭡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러분과 저의 삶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조그마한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내가 먼저 행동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건 승리 같지만 실패라는 점을 알아야 됩니다. 사울도 제일 먼저에는 그랬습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그에게 능력과 권세가 주어지면 주어질수록 사울 왕은 교만해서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의 지시에 따라서 죽이는 영을 받아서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살리는 영을 받는 사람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여호와께 물으면 돼요. 또 물으면 돼요. 3차 물으면 돼요. 계속해서 물어가면 하나님께서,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승리케 해 주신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지도 같지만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또 이 지도를 다시 한번 보면서 다윗이 어떻게 도망했는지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라마에 있습니다. 라마에 누가 있습니까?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에게 사울 왕이 어떻게 행했는지에 대해서 다 알았습니다. 라마 나욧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어디로 피했습니까? 놉 땅에 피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드 땅에 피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둘람 굴에 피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압의 미스베에, 이 미스베에서부터 다윗은 아둘람 굴에 400명의 용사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다윗은 한 군대를 거느리고 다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일라성을 구원합니다. 다음에 그일라성에서 십으로 도망갑니다. 그 다음에 마온으로 도망갑니다. 이것이 지금 다윗의 도망로입니다. 요 장면들은 있잖아. 이 그림들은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고 캡처를 하면서 잘 기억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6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6절에 좀 특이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아멘. 사울 왕이 놉 땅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비롯한 모든 제사장의 가족 85명을 죽였습니다. 잔인하게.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권력자들이 권력이 있을 때 제사장들을 죽인다, 주의 종들을 핍박한다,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그를 치십니다. 그걸 여러분 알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왜 에봇을 가지고 왔을까? 이 에봇이라는 것이 여러분 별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이 앞치마입니다. 속옷처럼 하면 앞치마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입고 있는 이 앞에 있는 앞치마 같은 이게 에봇입니다. 이것의 의미가 무엇일까? 왜 아비아달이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 에봇을 가지고 있을까? 다윗 왕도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춤출 때 에봇을, 제사장이 아니었지만 에봇을 가지고 춤을 췄습니다. 사사 기드온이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왜 에봇을 만들어? 아니, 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는 에봇을 왜 사사도 그리고 다윗도 에봇을 가지고 있었을까? 에봇을 가진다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 무언가를 자기에게 덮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자신을 덮어서 지혜롭게 행하려는 마음을 갖는다라는 의미가 에봇을 가지고 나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께 물으면서 하나하나 해가야 될 사람은 주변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에봇을 입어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 덮여져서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 위기의 상황을 대처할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에봇을 입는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삶을 살 때 에봇을 덧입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을 덧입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판단하고 행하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9절 말씀을 보니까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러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제사장 아비아달이 에봇을 가지고 다윗에게로 피신했는데 그도 하나님의 성령을 덧입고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 위기를 벗어나기를 바랐고, 다윗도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에봇을 덧입습니다. 어떤 의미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을 덧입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이 위기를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의 자세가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10절 말씀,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하나님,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묻습니다. 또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시겠나이까? 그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다윗은 계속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올 것이다. 내려오면 자기를 죽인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로 피해야 되는가? 그일라에서 십으로 피하지 않으면 네가 죽는다라는 거예요. 자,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다윗은요, 한 걸음을 내딜 때마다 여호와께 여쭙고 움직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금만 힘이 있고 조금만 자신감이 생기면 내 힘으로 그것을 하려고 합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실패라는 걸 알아야 돼요. 순간 그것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케 되는 것 같지만 잘 되고 형통케 되어서 내가 교만하고 자꾸 나를 드러낼 수 있으면 그것이 이긴 겁니까? 잘 된 겁니까? 형통케 된 겁니까? 그것이 내 영혼을 망치는 걸 어떻게 합니까? 그걸 우리들이 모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14절 말씀 보십시오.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길 것이지만 14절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았지만 하나님이 그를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사울 왕이 매일 다윗을 찾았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의 눈을 멀게 하셔서 다윗을 찾지 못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매 순간 참 우리가 이 전대미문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조용히 성전에 나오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의 가정의 그 성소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혹이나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도 재택근무할 때 자꾸 이럴 때 다른 데 다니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하나님, 사울이 내려오리이까? 그일라 거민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기리이까? 내가 가리이까? 내가 멈추리이까? 내가 올라가리이까? 내가 내려가리이까? 하나님께 계속해서 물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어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그러한 광야로 피신을 했는데 있잖아요. 갑자기 누가 찾아오느냐? 요나단이 수풀에 숨어있는 다윗에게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단을 보내신 거죠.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보내신 거죠. 요나단이 다윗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 동생, 하나님 힘있게 의지해. 동생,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사울의 손에서 너를 지켜주실 거기 때문에 사울의 손이 너를 미치지 못할 것이야. 네가 반드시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야. 나는 네 다음이야. 여러분, 이게 어디 가능한 일입니까? 세계 역사에 이런 역사를 본 적이 있습니까? 다음 왕권을 물려받을 왕자가 자기의 왕권을 아버지는 위협한다고 제거해야 된다고 저렇게 불을 켜고 다니는데 그가 다윗을 도망하게 만들었고 위기에 처해 있는 다윗을 찾아와서 하나님 힘있게 의지해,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너 지켜주실 거야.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거야. 그리고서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두 사람이 누구 앞에서요? 여호와 앞에서 뭐하고? 언약하고. 언약한다라는 이 브리트라는 히브리어의 단어는 어떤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상대의 존재가 나보다 더 존귀한 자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요나단은요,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귀하게 여겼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한 요나단이 누구입니까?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갈보리 언덕에서 우리 한 사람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매달려 돌아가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자기가 자기 생명이 버림받으면서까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힘있게 의지하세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해서 당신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언약하고 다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그 말씀이 오늘 요나단의 위로와 격려의 교훈인 것입니다. 십거민은 다윗을 고발합니다. 그일라 거민도 고발하고 십거민도. 왜? 고발하지 않으면 다 몰살당하니까. 오늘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뭐라고요? 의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매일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다니고 사울은 매일 다윗을 찾으러 다녔지만 하나님께서 마온에서 그 위기를 모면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위기의 순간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하나님께 여쭈십시오. 또 묻고 또 묻고 또 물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리까? 내가 잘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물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못하는 걸 하나님께 묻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가장 고기를 잘 잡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내가 이 분야에서 최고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묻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전쟁에서 내 힘을 의지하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으리라고 확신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묻는 것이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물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 전대미문의 위기 가운데 우리 믿는 자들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재차 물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만 힘있게 의지하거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 저희들 모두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의 보혈을 이 민족 위에 덮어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을 이 한국교회에 덮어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을 이 김포 땅 아름다운 교회에 덮어주시고 우리 성도들과 우리 허리에서 난 자녀 손들에게 우리의 기업에 예수의 보혈을 덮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